네, 안녕하세요. 계실리 마을회장, 동계장이죠. 마을회장을 맡고 있는 김철현입니다. 우리 마을 계실리는 첫째, 그 자연적인 환경이 굉장히 좋은데요. 그 자연적인 환경과 똑같이 마을 주민들도 성품을 닮아가는 것 같아요. 성품이. 어르신들을 비롯해서 마을 주민 모두가 이렇게 큰 트러블이나 이렇게 나 타인을 시기하는 마음 없이 잘 이렇게 이웃 간에 화합하고 우애가 깊게 잘 살아가고 있는 아주 전통적인 비산 비촌 시골 마을입니다.
저는 사곡면 계실리 이장을 맡고 있는 이흥배입니다. 예. 계실리 사곡면에서는 좀 큰 동네에 속하고 사람들이 온순하고 착하셔서 매사에 좀 하여튼 성의껏 일하시는 그런 타입입니다.
우리 마을은 작년, 저작년서부터 이제 그 라벤더 마을을 하기로 해서 한 3, 4년 뒤에 라벤더 축제를 전국적으로 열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예, 우리 그 라벤더 마을을 하면은 전부 80이 가까운 분, 80 넘어서 90이 가까운 분들이에요.
이흥백 의장이 동계장이 김철현인데 그 사람 노인회장이 조영상, 그 세 분들이 주체가 돼서 잘해요. 그래 우리는 나이는 이렇게 먹었어도 그냥 따라다니면.
힘들지 않으세요?
아, 어렵지. 왜 어렵게 하나요 또.
네.
그래갖고 뭐 별로 자랑할 건 앞으로 이게 좀 잘 됐으면 하는데 소망 바라는 건.
라벤더를 심고 나서는 어르신들이 활력이 생겼어요. 뭔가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 또는 더 해야 하지 않겠냐라는 생각, 또 우리가 스스로 결정한 거니까 완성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책임감을 스스로 생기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렇게 모아서 얘기를 하시다 보니까 또 다른 면이 하나 도출이 돼버렸거든요.
아니요, 어릴 땐 너하고 씨름해서 졌지만 이제 막내 산에서 나무도 하고 친해지면서 엄청 힘이 세졌다고.
그것이 뭐냐면은 시골 마을 어르신들이 스스로 성평등에 관련된 인형극을 각본을 스스로 만들고 연습을 해서 인형극을 만들 정도로 어르신들이 활동력이 좀 커졌다는 거. 저는 이것을 라벤더를 심기로 한 결정 이후로 보기 때문에 특이한 점이라고 보고요. 네, 제가 마을 어르신 중에 칭찬 드리고 싶은 분은 성함은 김종천 어르신인데요. 이 김종천 어르신은 우리 마을에서는 어쩌면 상징적인 분이기도 하셨어요. 우리가 꽃을 가꾸거나 이렇게 마을 협력해서 무슨 공동의 일을 하고자 하는데 그분은 혼자 스스로 마을 청소를 하셨어요. 묵묵히. 언제 어떻게 한다는 이야기도 아니하시고 그냥 지저분한 게 있으면 항상 혼자 치우시고 마을을 깨끗이 하자라고 하는데 가장 큰 초석을 주시고 어떤 울림을 주신 분이라. 또 다른 한 분은 정구봉 어르신이신데, 이 어르신께서는 꽃을 심고자 하는 최초의 그 의견 발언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일이 쉽지 않고 장기간으로 계속되어야 되는 일인데 이것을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그러셨더니 농담처럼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아, 늙은이들이 밥 먹고 뭐 하겠어. 꽃 심고 하면 좋지. 그래서 제가 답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씀 책임지실 수 있으세요? 아, 우리가 할 수 있지. 그래요. 그러면 저희들이 이장하고 상의해서 어떻게든지 꽃씨는 구해올 테니 가꾸는 건 어르신들 하십시오. 이것을 의견을 제시하고 마을을 주민들을 이끌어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현재까지 라벤더 마을이다, 빨래터 마을이다, 여성 친화 마을이다 하는 것들은 여기에서 기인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랑을 조금 하고 싶은 건 <clears throat> 우리 마을이 공주시에서 빨래방 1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 마을에서 시에다 제안을 해서 빨래방 1호를 지어서 지금 아주 빨아서 만력까지 해서 드려요.
그 이제 저 노인 양반들이라 80, 70, 뭐 90 뭐 이런 노인 양반들이라 빨래 이불 같은 거는 집에서 하기는 힘들잖아요.
네. 그쵸.
그래 여기만 갖다 놓으면은 어느 때든 해주니까 해서 말려까지
네. 네. 아,
해서 주고, 그래가 이제 이불을 가져오지 못할 분 정이나 이제 거동이 불편해서 그런 분은 얘기만 하면 가서 갖다가 빨아서 갖다까지 주고, 그런 저기까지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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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빨래 하는 데에 그 뭐 불편한 점은 없어요.
네,
불편한 점은 없고 이제 모든 거를 다 협조를 해서 같이 해주니까 서로가 좋죠.
네,
가져오는 사람도 좋고 여기서 하는 사람도 좋고 서로가 그 하여간 행복하게 즐겁게 하고 있어요.
네.
이 마을에 빨래터가 있어 즐겁고 행복하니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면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칭찬하고 싶은 사람은 계실리의 동계장이라고 있습니다. 계실리 동계장은 항상 그 생각이 앞서 있고 계획성과 실천력이 참 강한 사람입니다. 네, 동네 사람들이 덕을 많이 보고 있고, 또 한 사람은 계실리 노인 회장님으로서 노인 회장님이 솔선수범해서 무슨 일이고 뭐 경로당 일이건 동네 일이건 솔선수범해서 일해 주시기 때문에 참 칭찬하고 싶습니다.
예, 우리 그 라벤더 마을을 하면은 전부 80이 가까운 분, 80 넘어서 90이 가까운 분들이에요. 그래도 마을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그리고 이장님과 동회장님, 노인회장님이 동네 이거 들어온 사업에 대해서 신경을 너무 많이 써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제가 여기 살다가 21년 만에 또 내 고향을 찾아온 이유는 동민들이 너무나 저기 가지고 또 일부는 동기장님이나 이장님이 너무나 잘해주시기 때문에 귀향한 목적은 거기 있고요. 우리 동네가 계실리라는 동네가 옛날부터 아주 살기가 좋은 동네입니다. 이것으로서 귀향 소감은 말씀드리고요. 예. 또 지금 여기에 귀향하고 보니까는 동민들이 너무나 아주 일도 열심히 하시고 또 칭찬할 점 너무나 많고 또 이장님부터서 동기장님, 회장님 아주 여러모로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 좋은 계실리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바라는 계실리의 그 마을은 계실리 주민들이 좀 행복을 느끼시면서 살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욕심 좀 내려놓으시고 일도 조금만 덜 하시고 건강을 챙기시면서 좀 여유 있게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계실리 마을의 미래다.
계실리 부락은 화목한 부락입니다. 화이팅!
계실리 마을은 모범적인 마을이다.
계실리 마을은 대한민국의 최고다.